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20대의 마지막 혹은 30살이 되어서 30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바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29살이 되었을 때 그리고 30살이 되었을 때 느꼈던 많은 생각과 고민들을 기억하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이 시기를 지나고 나니까 드는 생각들 그리고 어떻게 가치관이 바뀌었는지 등에 대해서 좀 공유를 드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해보고 싶었던 가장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취업입니다. 제가 어떤 주제들을 고르고 어떤 순서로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당시에 제가 그리고 제 주변의 친구들이 가장 고민을 했던 그 주제를 순서대로 얘기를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가장 첫 번째는 바로 취업입니다. 취업이라고 하면 첫 직장이 될 수도 있고 이 시기에 많이 걱정하는 이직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취업에 관련해서 얘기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가장 첫 번째는 무조건 exit plan 혹은 plan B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직이 처음 취직하는 것보다 무조건 쉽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본인이 원하는 기업에 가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노력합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좋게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시작점이 좋으면 앞으로 갈 수 있는 곳도 더 많아질 거고 그다음에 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처음부터 그건 분명히 메리트가 있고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게 되면 그만큼 내 투자 비용이 높아진다는 거거든요. 내 기회 비용이 높아져서 결국에는 내가 처음에 선택할 수 있었던 옵션들보다 옵션이 더 줄어들 수도 있고 내가 점점 경쟁에서 경쟁력이 밀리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요. 아무래도 똑같은 스펙, 똑같은 열정 등을 보여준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취업 기간이 긴 사람을 조금 의심의 눈초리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분명 좋은 인재인데 왜 여태까지 직장을 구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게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라던가 옵션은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에 가기 위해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을 하는 것은 좋지만 언제까지 되지 않았을 때는 나는 다른 옵션도 열어보겠다. 혹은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 다른 내가 갈 수 있는 지금 당장 갈 수 있는 곳에서 시작을 해서 이직으로 몇 년 안에 원하는 직장 레벨로 옮기겠다. 이런 식으로 플랜을 잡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멘탈이 <laughs> 너무 약해서 그 재취업의 기간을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저는 제 자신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걸 내려놓고 제가 그 당시에 갈 수 있는 기업으로 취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그런 워라밸이라던가 연봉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이직을 거듭하게 되었고 지금은 어느 정도 제가 만족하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리고 제가 이 시기에 가장 많이 고민했던 부분, 바로 연애와 결혼인데요. 아무래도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이제 20대 후반이면은 거의 쓰지 않는 말이지만 노처녀, 노총각이었겠죠. 그러니까 저도 이 시기에 그런 압박을 조금 받았던 것 같아요. 주변 어르신들이라던가. 그리고 저조차도 그런 프레임 안에 갇혀 있어서 당장 결혼을 해야 된다는 강박감에 굉장히 쌓여 있었어요. 그리고 막 주변을 보면은 다들 이제 결혼을 준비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때 제가 쓰여있던 강박에 의한 환상인 것 같아요. 혹은 제 친구들도 그 강박에 쌓여 있어서 다들 이제 결혼이란 주제로 계속 얘기를 하고 나 결혼할 거야 라고 이제 공표하고 다닌 듯한 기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올해 32이 됐는데 막상 제 주변에 결혼을 한, 그러니까 지인이 아니라 친한 친구들, 뭐 친하지까지 않아도 연락처가 있는, 가끔 연락을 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결혼을 한 친구들은 정말 손에 꼽아요. 한 5명 정도 <laughs> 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제 주변의 언니 오빠들을 봐도 한 35살을 기점으로 결혼을 하고 안 한 그 비중은 한 반반 정도인 것 같아요. 실제로 대한민국의 평균 결혼 나이가 32에서 33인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이 연애 그리고 결혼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전혀 강박관념을 가지거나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 시기가 되면 사람을 만날 기회가 굉장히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확실히 알아야 될 거는 이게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러니까 내가 너무 늦어서 뭔가 풀이 없다가 아니라 원래 학교를 졸업하면 내가 25이든 뭐 30이든 35이든 똑같이 풀이 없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고 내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드는 게 훨씬 더 긍정적인 일일 것 같아요. 주변에 20대 후반, 29에 결혼한다고 했던 친구들도 그 당시 남자친구랑 결혼한 친구는 진짜 한 명 말고 없어요. 그 당시에는 다들 자기가 그 당시에 만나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할 것 같지만 막상 지금 돌아봐서 보면 한 3년 지났잖아요. 그 다음 남자친구는 그 다다음 남자친구와 연애하고 있고 결혼은 아직 다 미지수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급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 이성 친구도 분명히 존재하니까 충분히 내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기회를 만들면 되는 것 같습니다. 소개팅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일 것 같은데 소개팅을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저는 소개팅 어플을 하는 것도 긍정적인 것 같아요.
어떤 친구들은 또 저만 해도 20대 후반에는 소개팅 어플을 쓰는 게 되게 부끄러웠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내가 아쉬운 소리를 하는 게 사실 더 부끄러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가 주변에 내 지인이 내가 소개팅 해달라고 했다고 해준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럼 나는 계속 그걸 기다려야 되고 없냐고 계속 물어봐야 되고 그 상황이 저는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속 시원하게 소개팅 어플을 깔아서 내가 원하는 조건이나 이런 걸 다 맞춰가지고 찾아보는 것도 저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충분히 많은 친구들이 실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소모임 혹은 트레발이라던가 요새 굉장히 다양한 원데이 클래스 등등의 어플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이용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도 29이 됐을 때 단체 PT를 받는 클래스를 등록을 했거든요. 그러면 제 관심사가 운동이니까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누군가를 꼭 찾아가지고 사귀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 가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니즈만 맞으면 서로 괜찮은 사람을 소개해 줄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친구를 만들면서 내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29 혹은 30이 돼서 결혼, 연애가 급박하신 분들에게 조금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급할 거 전혀 없으니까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에요. 정말 오히려 빠른 <laughs> 나이니까 내가 원하는 그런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세 번째로 돈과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 시기에는 이게 큰 주제가 <laughs> 아니었어서 사실 말씀드릴 부분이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요새 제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특히 경제가 좋지 않다 보니까 유튜브나 다른 매체에서도 돈 얘기, 부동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저도 조급함을 느끼고 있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저는 여태까지 주식을 하면서 까먹거나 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까먹지 않은 것만 해도 나는 선방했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열심히 이제 차근차근 돈 공부, 투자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급하면 잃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돈에만 매여 있지 말고 내가 오히려 잃지 않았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아직 취준생이라서 수입이 없다 하는 경우에도 전혀 슬퍼하실 게 없는 게 돈으로 분명 환산할 수 없는 가치들이 있어요. 근데 취업을 예를 들어 3년이나 준비를 했다 하면 나는 3년간 면접 준비를 하면서 말 잘하는 법을 터득을 한 거고, 부끄러움을 이겨내는 방법 혹은 프로페셔널하게 옷차림, 머리를 만지는 방법을 깨우친 거겠죠. 근데 그 가치들이 분명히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을 거고, 지금 당장 내가 그걸 어떻게 나에게 긍정적으로 경제적이든 아니든 환산할 수 있는지 변환시킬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것도 되게 긍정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20대의 마지막 혹은 30의 처음을 맞으신 분들에게 모두 응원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2021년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